아, 예. 자, 그러면
음,
지금 벌써 세 번째 시간이죠.
네,
자, 이때 이 하이브리드나 이런 거 치실 때에는 자, 조금 길어졌잖아요, 뭔가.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제일 중요한 게 볼이 앞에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쫓아가요.
네,
이걸 좀 참을 줄 알아야 돼요.
네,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어떻게든 맞게끔. 그러면 뒤에서 맞게 되면 이게 너무 top ball이 날 또 가능성이 있거든요. 위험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하려면 결론은 뒤에서 헤드가 떨어지고, 자, 이때 앞에서 맞으려면, 다운 블로우로 맞으려면 하체가, 자, 맞고 하체가 약간 따라가야지 이 앞쪽에서 낮게 움직입니다. 얘가. 이해 가셨죠?
네.
자, 여기 이 하이브리드나 우드의 이 방식은 뭐냐면 뒤에서 완만하게 나오면서도 동시에 앞에서도 좀 길게 빠져야 됩니다. 그래야 조금 좋은 볼이 나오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요 오른쪽을 요 갈비대에 붙여주세요, 살짝. 근데 이게 종이장 한 장 차이로 이렇게 살짝만 붙는 느낌만 들지 실제 붙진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쳐주시면은 조금 더 안정되고 단단하게 맞습니다. 네, 이렇게.
와,
네.
구질이 다,
네. 이렇게 하시고 또 단단하게 맞아야 됩니다. 네. 네, 이렇게 드로우도 치고 페이드도 치고. 네, 구질은 나중에 조금 더 고급 과정에서 좀 기회가 있으면 하고요.
네, 네, 네,
일단 오늘은 치는데 한번 그 두 가지를 최대한 고려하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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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공을 맞추는 걸로.
네, 셋업 하실 때에는 채가 길어지게 되면 얘가 열리게 되면 불리합니다.
아, 아, 네, 네, 네,
조금 더 이렇게 닫힌다는 느낌으로 셋업을 해주셔야 백스윙이 쉽게 됩니다. 예. 네. 네. 너무 붙이는 건 아니지만,
네,
자, 어느 정도 붙이고 들어가야 이 바디로 볼을 눌러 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좋으세요. 네, 좋습니다.
티가 날라간다.
네, 여기 티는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네, 처음에는 티를 꽂고 좀 연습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시면 조금 그라운드 상태에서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어우, 좋으신데요? 이 정도면은 티를 안 꽂고 한번 쳐볼 수도 있겠는데요.
네.
네. 한번 쳐보시죠.
이게 불안해요. 여기다 이렇게.
예, 예. 예, top ball이 나죠. 그죠?
아, 네.
네.
조금만 낮춰봐야겠습니다.
자, top ball이 나는 거는 여기서 한번 스윙 한번 해보시고요.
네. 네.
자, 여기서 다운스윙이 됐죠.
네.
이때 얘가 약간 붙는 느낌으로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임팩트가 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네. 네.
자, 이렇게.
네.
네, 다시 한번. 자, 그런데 그 손프로님 말씀대처럼 볼이 맞기 전에 무언가를 하면은 볼이 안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운 블로우로 맞춰요.
네.
뒤에서. 자, 맞췄죠.
네.
이 상태에서 하체가, 자, 오른쪽에 요 팔꿈치가 갈비대에 살짝 붙는 느낌이 들게 되면 같이 하체가 따라서 앞에가 길게 나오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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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렇게 나오면서 top ball을 방지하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쳐주는 겁니다.
아, 네.
네.
이게 낮게 따라가지고, 네.
그렇죠. 낮게 따라가게 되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동영상을 보게 되면 약간 붙여서 들어오는 게 나중에는 채가 길어지면 또 중요하다.
네.
그런 말씀을 이제 드린 적이 있죠. 네, 네.
아, 네. 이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조금 이제 이게 채가 길어지게 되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네.
이 정도.
네.
예, 그렇죠. 예. 약간 너무 낮게 갔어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이번에는 될 것 같으네요.
치고 나서 하체가 따라가세요. 이렇게.
네.
네. 구질도 좋고 굉장히 잘 맞았죠.
네.
지금 느낌 오셨나요? 네, 네, 네.
네, 이번에, 네. 왠지 이번에 칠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자, 일단 뒤에서 때리고 나서 하체가 같이 견고하게 따라가 주셔야 top ball이 안 나고요.
네. 네.
예, 요게 top ball입니다.
아이고. 네네.
네, 그렇죠.
완전 다 보여.
그래서 처음에 이제 아이언을 이렇게 하셨을 때, 예, 그 느낌을 잊지 마시고 여기에서
네.
뒤에서 이렇게 찍으면서 일단 찍고 찍었죠.
네. 네, 네.
자, 그런데 찍기만 하면은 뭔가 방향의 안정성이 떨어지니까 같이
네.
손프로님 말씀대로 치고 나서 오른발이 보통 분들이 이렇게 떨어지면 탑볼이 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치고 나요. 이제 일단 쳐요.
네.
치고 난 다음에 싹 붙여주게 되면 어떻습니까? 헤드가 앞으로 낮게 날아가죠.
네.
네. 요런 모션이 조금 나오셔야 이 그라운딩 상태에서 이 하이브리드나 우드를 잘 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처음서부터 우드나 하이브리드는 드로우를 내려고 노력할 필요 없이 약간 페이드로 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야 볼이 잘 떠요.
네.
예, 그래서 목표보다 오히려 약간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왼쪽을 살짝 보면서 페이드성으로 조금 쳐주는 게 훨씬 더 탄도를 내는데 좋습니다. 네. 네.
아, 너무 힘들어갔구나.
요게 이제 top ball이고요.
네.
네. 자,
제가
그렇죠. 툭. 그렇죠. 들어 올린 거죠.
네.
들어 올린 거는 뒷발에 힘이 남은 거고, 예, 얘가 치면서 동시에 볼이 딱 소리가 나면서
아, 네. 네.
오른쪽 이 무릎이 왼쪽으로 살짝 붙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 폼이 나오셔야 돼요. 이렇게.
네. 아. 네.
자, 그러니까 그 어떤 거냐면 표현이 그렇지만 이제 조지 부시 대통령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지고 부시고 두 가지가 동시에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실수하는 거는 이 조지는 거는 다 잘하시는데 부시는 게 안 돼요.
네.
그래서 롱 아이언이나 우드, 이 하이브리드 이런 걸 잘 못 치시는 건데 조지고 부시고,
네.
예, 요 동작이 연이어서 0.2초 차이로 미세하게 돼야 돼요. 네. 그래야 이렇게 낮은 탄도로, 예, 드로우도 치고 높은 탄도로 페이드도 치고, 네. 네. 네.
아, 다리.
네, 이 잔디 상태가 앞쪽이 조금 더 나니까. 근데 지금 현재 이 잔디 상태를 보면은 가장 어려운 상태입니다. 아주 조선 잔디 중에서 가장 짧기 때문에, 네, 어느 정도 타점은 나왔네요. 네, 그런 느낌으로. 자, 일단 조지고 부시고, 예.
그렇죠. 이게 동시에 나와야 돼요. 아,
아, 이제 조금씩 낫네요.
이 조지 부시 대통령 얘기하니까 금방 이해 가시죠?
네.
이해가 안 가다가.
네.
네. 예. 자, 그래서 이 긴 채는 어떤 걸 생각하셔야 되냐면, 자, 일단 조지고 부시고 클린턴, 턴까지 해주시면 더 좋으세요.
<laughs> 클린턴.
예. 조지, 부시, 클린턴.
네.
요걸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요렇게.
네.
요게 다 되면 좋은데, 일단 제일 좋은 게 조지 부시까지만.
네.
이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조지기만 하면 돼요.
네.
근데 이 롱아이언이나 우드 하이브리드는 조지고 부시고까지가 돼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지 부시까지만 하시고 좀 더 고위 과정으로 가시면 조지고 부시고 클린턴 돌고, 예. 조지 부시로. 예. 예. 일단 1차 조지는 게 안 돼요.
네.
예. 그러면 일단 기초부터 다시 한번 들어가서 요거 먼저 할게요. 자, 여기서 아이언 하는 것처럼, 아이언 기초에서 처음에서 하신 것처럼 조지고 일단 요거까지만.
네. 네.
예. 요게 돼야 다음 단계가 되는데,
네. 네.
네, 아이언 치듯이, 예, 일단 다운 블로우로 조지고, 예, 다 되네요. 금방 조지니까 부시는 게 자동적으로 되네요.
아, 네. 네.
예, 일단 그 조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조지고, 예, 이게 안 됐네요.
아, 네. 네.
예, 조지는 게.
조지는 것부터 생각하고.
예,
힘 빼고 가서 참 내려놔야지.
예, 가볍게 투. 예, 됐네요.
네.
예, 요렇게 타점이 일단 조지는 거에서 타점을 잡으시고, 부시는 거에서 무릎으로 부시는 거에서, 예, 방향의 안정성을 좀 찾으시고, 턴 하게 되면 이제 완전히 그 거리, 방향, 탄도 이걸 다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부터는. 좋습니다. 요 정도만 돼도 성공적인데요. 우드도 한번 쳐보실까요? 그러면?
네, 이거 하나만 더 해볼래요?
네, 네, 네. 예, 약간 뒷땅성이지만 우드를 좀 몇 개 한번 쳐보시고, 네.
네. 뒤에서 떨구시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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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드는 요거를 조금 티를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조금 뒤에서 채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뒤에서 풀어서 내리셔야 됩니다. 오른발에서 풀고. 예. 예, 좋으세요. 근데 약간 훅이 걸렸는데 이 훅을 방지하려면 조지고 부시는 것까지 돼야 돼요. 예, 조지면은 다 이제 훅이 나는 거고요. 하체가 따라가면서 부시고 오른발 따라가고. 오케이. 예, 예쁘게 드로우가 났네요. 자, 그러니까 이 긴 채에서는 보시면, 자, 이 조지게 되면 얘가 요까지가 하게 되면 일단 훅이 나요. 자, 훅 났죠?
네.
자, 이렇게 일단 칠 줄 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조지고 부시고. 네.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 오른쪽 무릎. 자, 오른 어깨로 조지고 오른 무릎으로 부시고. 요 두 개가 이제 동시에 되게 되면 이 훅이 일단 사라지게 되죠. 이렇게 똑바로 가죠, 그죠? 네, 요거까지. 네, 요거까지 오늘은 진행할게요. 네. 일단 오른 어깨로 훅을 내서 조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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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대로, 예, 제가 갖고 오게.
아이고, 아이고. 네, 좀 이따가, 네.
네,
이따가, 그리고,
좋습니다. 훅이 났죠?
네.
이 상태에서 부수고 같이.
네. 뭐,
자, 일단 조진 다음에 딱 소리 나면은 오른발이, 오른 무릎이 왼 무릎에 살짝 붙어주시면서 body turn. 예, 들어 올렸어요.
네.
약간. 예. 이 동시에 일어나야 됩니다.
네.
조지고 부시고가 동시에 거의. 네, 이렇게 되면 뒷땅이 없어지면서 들어오고 났죠?
네.
네, 이렇게. 예.
네, 좋으세요. 낮은 드로우로 잘 갔습니다. 네. 자, 그러면 드라이버를 한번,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